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다 같이요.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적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워 기도의 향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과 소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과 소리를 듣는데 말을 못하는 사람 중에 누가 가장 답답할까요? 예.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리를 듣는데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가장 답답할까요? 네. 우리말에 이 벙어리 냉가슴을 앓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 냉가슴을 앓는다라는 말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말을 하지 못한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말 못하는 사람의 이 가장 답답함을 표현하는 말이라 할 것입니다. 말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유일한 특권인데 이 특권을 상실한 사람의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꼭 필요한 말을 적절하게 할 수 있고 불필요할 때는 입을 다물고 침묵할 수 있는 그런 언어, 언어 생활의 능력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삼 장 이 구 절에서부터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십 절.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뭐라고 합니까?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한마디로 복을 유업으로 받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좋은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말과 삶의 관련성에 대해서 묵상을 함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자기가 한 말은 자기의 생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신이 한 말은 자신에게 가장 먼저 영향력을 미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언어 생활을, 좋은 언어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남에게 하는 말이라 할지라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말하면서도 그 말이 나에게 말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말을 할 때에는 자신의 마음이 선해집니다. 그리고 진실한 말을 할 때도 내 마음이 진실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악한 말을 할 때는 내 말이, 내 마음이 악해지고 격한 말을 할 때는 스스로가 격해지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더러운 말을 내뱉으면 듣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기 전에 내 마음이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인격이 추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폭력적인 말을 쓰는 사람은 폭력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파괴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파괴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있어서 말을 하기는 하지만 이 말을 하면서 자꾸 그 말에 의해서 말을 하게 되는 것들을 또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절제되게 말을 하기도 하다가 자신의 말에 의해서 자신이 흥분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말이 이 마음에 악센트를 주고 또 마음의 형태를 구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이 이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 그 말이 그 사람의 생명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 말은 나에게도 영향을 미치지만 다른 사람의 생명에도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이 말을 가지고 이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할 수도 있고 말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이 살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드럽고 안위하는 말을 하면 솜 이불처럼 부드럽게 감싸고 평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말을 하는 들으면 사람이 살아나는 것이죠. 그러나 잔인하고 아픈 말을 상대에게 하게 되면 마치 그 사람을 가시덤불 속에 몰아넣어서 상처투성이가 되게 하고 맙니다. 그래서 나는 내 위주로 평범하게, 평범하게 말을 하지만 상대의 가슴 속에는 그 말이 폭탄이 돼서 가슴에 터져서 크게 상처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잠언 십칠 장 구 절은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말, 이 말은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미래와 또 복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원망을 할 때 하나님이 다 들으셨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모세가 열두 지파의 대표를 뽑아 아, 가나안을 사십 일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지파가 돌아와서 한 사람씩 이 보고를 하기 시작했는데 열 명은 절망적인 보고를 합니다. 이때 백성들이 모세에게 아론에게 원망의 말을 했는데, 우리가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거나 광야에서 죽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않냐? 한 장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원망하며 불평하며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 이하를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나를 원망한 자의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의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맹세하여 너희로 거하게 하리라. 한, 한 땅에 들어가게 하는 말을 너희의 말과 같이 결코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귀에 들린 대로 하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들의 원망과 불평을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하는 말, 원망과 불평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에게 주시던 복도 거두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 불행한 이야기입니다만 어느 여자 집사님이 연년생 남자아이를 키우다 보니 아, 너무 지치고 힘이 들었습니다. 어려웠던 거죠. 그래서 그 집사님 입에서 음, 지겨워 죽겠다. 아이들, 두 아이들을 보면서 둘 다 사라졌으면 좋겠다. 한 구덩이에 묻어버렸으면 좋겠다. 이거를 서슴없이 말을 했습니다. 이 무서운 말이 서슴없이 막 나오는 거죠. 힘드니까. 그랬는데 말이 씨가 된다라는 우리의 속담처럼 어느 날 하루 간격으로 그 아이들이 죽어서 한 무덤에 묻게 되었습니다. 말대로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에 따라서 우리가 복을 받을 수도 있고 저주를 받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절제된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혀를 금하는 생활, 이 야고보서에 보면 말을 순종케 하려고 재갈을 물리는 것을 언어 생활의 절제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이 배의 이 조종실은 아주 작지만 이 배 전체의 방향을 이렇게 영향을 주듯이 혀는 우리 몸 중에 가장 작은 것이지만 우리의 인생의 방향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고 우리의 말 한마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큰 선택, 결정권을 말을 통하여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반대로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형제를 미워하고 험담하고 또 공격하고 찌르게 되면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라비아 속담에 말을 많이 하면 말의 지배를 받게 되고 말을 적게 하는 자는 말을 지배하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또 어느 시인은 말하기를 일 년을 생각하며 곡식을 심고 십 년을 생각하며 나무를 심고 백 년을 생각하며 사람을 심고 영혼을 생각하며 말씀을 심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을 절제하고 침묵하는 훈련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을 하려면 불신앙적인 말보다는 신앙적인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대로 소용되는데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또한 에베소서 오 장 사 절에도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고 감사하는 말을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더러운 말, 어리석은 말, 아첨하는 말, 망령되고 허탄한 말, 저주하는 말, 또 비방하는 말, 자랑하는 말, 말다툼과 시기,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불신앙적인 것이고 악한 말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덕을 세우는데 남을 용기를 주고 칭찬을 하고 소망을 주고 믿음을 심어주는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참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 사람들을 보면 두 가지의 말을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는 남을 비방하고 조롱하고 험담하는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늘 부정적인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을 보면 아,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은 항상 부정적이에요. 그런 불신앙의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하든지 이해하려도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비판부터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친구를 사귀지 못하고 사회생활의 낙오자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남의 허물을 가려주고 용기를 심어주는 말을 하고 칭찬하는 말을 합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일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무슨 일을 말을 하든지 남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주위에 있습니다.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는 사회생활에 있어서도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이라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위로의 말, 사랑의 말, 겸손으로 형제를 대하고 복을 빌어주는 화평케 하는 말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위하여 우리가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언제나 은혜를 끼치는 말, 선한 말을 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용기를 주고 또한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에 복의 기업을 이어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